결승! 진과 페텔의 대결!
초반부터 한치의 양보도 없이 불꽃 튀는 접전입니다.
변신! 비틀로이!
우리도 간다! 변신! 비트로이드!
늦었다고!
공격이 통했어!
어느새
라르켄! 메가로이드!
페텔 역시 대단하군. 비트 콤보가 공격당할 걸 간파하고 동시에 메가 콤보를 소환하다니.
다크 블래스트!
위험해요!
분리해서 피해! 변신! 메갈로이드! 어서 네 진짜 실력을 보여봐! 빨리 끝내버리고 난 데스트로와 겨루고 싶으니까!
저 녀석이!
페텔, 뭐하고 있는 거냐? 아우비스의 힘을 써라!
치, 참견하지 마!
뭐라고?
이건 나와 라르켄의 경기다. 우리 힘만으로 저 녀석을 꺾겠어!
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! 에볼루션 제트!
에볼루션 제트! 라켄!
드라버스터!
넷 블레이드!
파이어 변신!
변신!
기갈로이!
메가로이드!
으차!
예!
드라버스트! 기가로이드!
내 명령을 거역하다니. 페텔, 참아주는 것도 정도가 있다.
어떻게 할까요?
아우비스의 힘을 강제 개방해라. 일단 진을 꺾는 게 우선이다. 페텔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.
알겠습니다. 쿠쿠마, 쿠쿠마. 다켄에게 머물러 있는 아우비스의 씨앗이여, 지금이 싹을 틔울 때다!
오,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진 뒤로 다켄이 쉴 새 없이 몰아붙입니다.
저러다 폭주하는 거 아니야?
데스트로, 설마 아우비스의 힘을 강제로 개방한 거야?
드라버스트!
어쩌지? 공격할 틈을 찾아야 돼! 저건... 그래! 바로 저기였어! 드라버스트! 가슴에 있는 미세한 균열을 노려!
다켄!
진영이 우세해졌어!
절대 가만두지 않겠어!
<laughs> 더 분노해라, 페텔. 그럴수록 넌 너의 몬스터와 함께 어둠 속으로 빠져들 테니.
다켄! 저 녀석을 다 부숴버려!
공주님, 왜 그러십니까?
페텔의 눈이 붉어진 후로 제 목걸이가 그 힘에 반응하고 있어요.
뭐라고요?
그래, 쳐라차!
녀석이 완전히 이성을 잃었어!
마지막 한 바퀴야!
형, 조금만 더 힘내! 진,
제발, 진!
정신 차려, 페텔!
에?
지금 너한테도 들릴 거야. 널 응원하는 소리가!
뭐라고?
힘내라, 페텔! 꼭 이겨요! 우린 페텔 편이에요!
우린 페텔 편이야! 넌 우리의 희망이야! 적어도 넌 저 애들에겐 부끄럽지 않아야 할 거 아니야! 널 조종하는 힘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?
시끄러워! 어느 누구도 날 지배하지 못한다. 그딴 걸로 날 흔들 생각하지 마! 받아라! 데스 블래스트!
준비해, 드라버스터! 페텔, 이 바보 같은 녀석!
뭐지? 고작 그런 공격에 밀리다니.
드라버스트의 펀치가 다켄의 필살기를 밀어냈어.
저기 봐!
드라버스트의 오른팔이!
<laughs> 꼴 좋구나. 건방지게 나한테 설교를 하더니. 넌 이해할 수 없겠지. 힘에 대한 순수한 깔림을! 데스트로는 나의 먹이다. 이제 그만 사라져라!
할 수 없지. 정 원한다면 끝을 보자!
진! 어쩌려고 그래!
데스 리퍼!
기간틱 파이어!
이겼어. 난 드디어 데스트로와...
아직 끝나지 않았어!
뭐라고?
이걸 받아봐라! 드래고닝 메테오 킥!
어떻게 저런...
라르켄!
두려워.
일어나, 라르켄! 일어나라고!
골! 승자는 진 헤이스트.
드디어 경기가 끝났습니다. 대망의 보스카 그랑프리의 우승은 떠오르는 신예 진 헤이스트가 차지했습니다.
진, 드디어.
진 헤이스트 저 녀석!
이쪽이야, 데스트로! 약속대로 내가 이겼어! 다음은 기사 자리를 걸고 당신과의 승부다!
챙겨, 챙겨!
그럼 좋다. 바로 지금 나 데스트로와 진 헤이스트의 기사 결정전을 시작하겠다.
뭐라고?
지금 당장? 말도 안 돼!
비겁하군요. 진과 드라카는 방금 전에 결승전 경기를 끝냈다고요.
대결을 결정하는 건 기사인 내 권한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
하지만...
좋아! 받아들여주지!
챙겨, 챙겨!
그리고 반드시 당신을 쓰러뜨리겠어!
아, 놀랍군요. 데스트로님이 우승자 진 헤이스트와 잠시 후에 바로 방어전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
그러니까 네 말은 둘의 경기가 끝날 때까지 대기하라는 거야?
네, 우린 반드시 진이 데스트로를 쓰러뜨릴 거라고 믿으니까요.
멈춰!
속단은 금물이야, 쿠비. 데스트로를 쉽게 봐선 안 돼. 어떤 추악한 방법을 쓸지도 모른다고. 우린 더 늦기 전에.
잠깐 기다려. 진한테 한번 걸어보지 않겠나? 우린 그 후에 움직여도 늦지 않아. 그렇지?